안녕하세요. 이번에 안내해드릴 제품은 신서리티 오가닉 단호박 파우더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유기농 단호박 분말 제품입니다. 유기농 단호박 원료를 가지고 청정지역 정읍에서 생산 및 가공한 제품입니다. 가공 방식은 유기농 단호박을 건조 분쇄, 금속이물 제거 과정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제품을 개봉해보면 고주파 실링 방식으로 완벽한 밀봉 처리로 내용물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실링지를 힘있게 뜯어서 개봉, 개봉해보면 단호박 제품의 내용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을 통째로 만든 제품이다 보니 밝은 머스터드 빛깔의 포인트처럼 들어있는 녹색 입자가 눈에 띕니다. 분말 입자는 일반적인 분말 입자 크기를 띠고 있으며 맛과 향은 단호박 맛이고 단호박 향이 느껴집니다. 섭취 방식은 일 일 이에서 삼 회 일 그램씩 간편하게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단호박 제품인 만큼 음식의 식재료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이상 신서리티 오가닉 단호박 파우더였습니다.